Calling at Stockport, Stoke-on-Trent, Milton Keynes Central and London Euston.
산업혁명 때 기차인 줄. 거의 외관만 조금 바꿨지 1, 2차 세계대전 때 군인들 싣고 가던 그런 기차같이 생겼죠. 체스터에 도착했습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welcome to Chester. 지금 제가 올라와 있는 이쪽이 성벽이거든요. 잘 보존된 성벽이 도시를 한 바퀴 삥 두르고 있어요. 그래서 성벽을 따라서 도시 둘레길을 산책할 수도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성벽 길을 따라서 도시를 한 바퀴 돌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산책하기도 대단히 좋고요. 지금 멀리 있는 게 성당인데, 이렇게 보니까 Chester Cathedral 이렇게 돼 있네요. Cathedral 하면은 성당이라는 뜻이거든요. 체스터 성당인 것 같아요. 도시가 전반적으로 중세풍이 많이 나서 유럽의 멋진 휴양지랑 영국 감성을 절묘하게 섞어 놓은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보면은 도시 자체가 너무 아름다워서 하루 이틀 정도 시간 내서 방문하기에 너무 좋은 영국의 도시인 것 같아요.